안녕하세요. 루디아 화분입니다. 오늘도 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만 앞으로 더 더울 날씨만 다가오고 있죠. 이런 여름에 분갈이 너무너무 더워서 하지 못하실 텐데요. 어, 더 더워지기 전에 제 루디아화분, 신데렐라 화분이나 칼라 화분 또는 루디아 화분에 다육이나 야생화를 식재해 놓으면 올 여름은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 신데렐라 화분이 어떤 건지 처음 보시는 분들의 설명을 드리자면, 신데렐라 화분은 초벌을 한 화분에다가 유약을 입히지 않고 숯과 함께 사방을 둘러서 숯이 높은 온도에서 타면서 화분에 이렇게 칼라를 입히는 걸 재투성이 아가씨라는 뜻으로 해서 신데렐라 화분이라고 이름을 지어봤고요. 숯과 같이 가마 소성을 하지만 어떻게 칼라가 나올지 모르는 정말 신비한 세계의 신데렐라 화분입니다. 다른 칼라나 이런 루디아 화분 같은 경우는 유약을 칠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유약이 어떤 칼라가 나올지 미리 예상을 하고 만들고 있지만, 신데렐라 화분은 그야말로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화분들로 만들어진 거고요. 저희 루디아 화분에서만 만들어지고 있는 신데렐라 화분입니다. 신데렐라 화분은 예쁜 꽃그림을 그려서도 판매를 하고 있지만 오늘은 꽃그림을 그리지 않는 신데렐라 화분 모든 세트로 준비를 해보았고요. 첫 번째는 신데렐라 화분, 두 번째는 칼라 화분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신데렐라 화분 사이즈 좋은 거 가격 최소 삼만 원 이상 하는 거를 저희가 오늘 너무너무 착한 가격에 여섯 종, 육 종 세트에 십만 원에 드리고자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사이즈는 하나하나 씩 재보도록 할게요. 신데렐라 화분은 가마에 넣을 때 옆에 숯과 함께 넣기 때문에 루디아 화분의 반 정도밖에 나오지가 않아서 가격이 루디아 화분에 더 비싼 그런 높은 가격을 할 수 있지만 오늘은 특별히 개당 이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요. 이거 하나만 해도 삼만 오천 원을 받아야 되는 거고, 이런 거는 삼만 원, 최소 삼만 원 이상을 해야 되는 그런 화분이지만 오늘 모든 세트 여름 맞이 준비로 해서 준비를 한번 해보았어요. 높이는 팔 점 오가 되고요. 내경은 팔 센티미터, 거의 정원형 사이즈로 준비를 해보았고 약간씩의 크랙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다 완성되고 나서 생긴 크랙이기 때문에 심는데 아무 지장 없고 심어놓으면 모르고 또 물이 더 잘 빠지는 현상이기 때문에 더 예쁘게 물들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약간 사각과 특이한 칼, 특이한 디자인의 원형 스타일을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높이가 거의 팔이 되고요. 내경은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이런 게 지금 신데렐라 화분 하면서 이런 현상이 처음, 거의 처음 봤거든요. 이렇게 광이 나면서 마치 유약을 입힌 것처럼 나오는 건데 정말 특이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도 살짝 크랙이 있다라는 거, 이거는 여러분들 구매하시고 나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팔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거의 팔 센티미터가 되는 원형 사이즈의 신데렐라 화분입니다. 보시는 휴대폰의 해상도나 휴대폰 종류에 따라서 디자인, 칼라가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받아보시면 더 예쁜 거 느낄 수 있고요. 이렇게 다섯 개에다가 다섯 개 십만 원도 저렴한데 여기다가 작은 화분을 하나 더 넣어봤어요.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예, 여기다가 코노나 리톱스 같은 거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 이 신데렐라 화분 칼라도 굉장히 멋있게 나온 화분입니다. 일 번 세트로 신데렐라 육 종 세트에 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예, 두 번째는 칼라 화분 세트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칼라 화분 역시 여섯 개 육 종 세트로 한번 준비를 해 보았고요. 이 칼라 화분은 초벌한 상태에서 수입 유약을 시후해서 높은 온도에서 구운 건데요. 여기다가 이제 톱밥을 높은 온도에서 톱밥, 톱밥에 바로 담그면 라꾸 화분이 되는 거고, 톱밥에 담그지 않고 이대로 서서히 식히면 칼라 화분이라고 저희가 편하게 그 이름을 지었어요. 하지만 라꾸랑 기능이 똑같고 단지 톱밥에 담근, 담갔냐 안 담갔냐 차이기 때문에 라꾸랑 기능은 똑같이 물마름도 좋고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사이즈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 지금 이 화분이 여기 살짝 크랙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감안하셔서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 좋은 거 사만 원, 삼만 원은 받아야 되지만 오늘도 역시 이것도 여섯 개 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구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되고 내경이 팔 점 오, 이거는 거의 칠 점 오가 되고요. 살짝 약간 더 높은 스타일의 화분인데 명자 칼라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왜냐하면 그 이 빨간 초록이 마치 명자꽃이 피었다라고 그 저희 회원님들이 <coughs> 이름을 지어주셔서 명자 칼라로 이렇게 해보았고, 시원한 바다가 느껴지는 파란색 화분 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칠 점, 거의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약간 디자인은 다르지만 컬러가 똑같아서 넣어봤고요. 여기에 귀여운 이렇게 빨강이도 넣어봤습니다. 팔 점 오, 팔 센티미터. 빨간 컬러도 너무나 예쁜 그런 화분이 되고, 여기에 작은 것도 이렇게 명자 컬러로 넣어봤습니다. 오 점 오, 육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총 육 종 여섯 개 세트에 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골고루 다, 이렇게 다섯 개 뭐 육만 원 이렇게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모듬 세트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해보았고요. 저희는 매주 화요일 점심시간 열두 시에 루디아화분 이 채널에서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라이브에 들어오셔서 서로 인사도 나눠주시고, 어, 멋진 화분도 많이 나오고 또 그동안 보지 못했던 루디아 화분도 나오게 될 거니까 여러분 시간 나실 때 한 번씩 들어오셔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은 저희 루디아 화분에 대한 사랑으로 알겠습니다. 식사 시간이 거의 끝나가고 있는 시점인데요. 식사를 벌써 하신 분도 계시겠고 이제 업무를 시작한 분도 계시겠죠. 오늘 오후도 금요일 오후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주말에도 덥다고 합니다. 토요일에 비 소식이 있긴 한데 시원하게 한번 좀 내렸으면 좋겠어요. 네, 루디아 화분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